영원한 그 사랑 예수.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에, 우리 어머니가 아, 이렇게 에, 점심을 싸줬어요. 이거 잡수세요 하고 그 사 학년 학생이, 제가 이름도 안 잊어버리는데 김나옥이라는 그 국민학교 사 학년 학생이 에, 변도를 내놓은 거예요. 그래서 너무나 감사하고 어떤 이렇게 누가 이렇게 하는가 하고 생각하고 감, 너무나 감사해서 그, 어, 변도를 열어보니까 그때 굉장히 음식이 귀할 때인데 돼지고기 볶음을 잔뜩 해갖고 왔어요. 제가 먹어야 될까요? 안 먹어야 될까요? 부모가 정성스럽게. 그런데 그 부모는 여호와 증인이에요. 아주 지독한 여호와 증인이에요. 그런데 그래도 안식일 교회 전도사라고 해가지고 그 음식을 싸서 보냈는데 먹어야 될까요? 안 먹어야 될까요? 아무 대답도 없네.
먹어야 됩니다.
너무나 많이 잡섰는가 봐. 그런데 그 고기를 얼마나 맛있게 해갖고 그 변도에다가 잔뜩 해왔는지 정말로 당황스러웠어요. 그래서 그렇게 정성스럽게 해왔는데 에, 내가 이 고기를 안 먹는다. 우리 교회에서는 이 돼지고기를 안 먹는다. 그러니까 그 어린아이가 부모가 잔뜩 해줘서 아, 또 우리 정성스럽게 내놨는데 그걸 안 먹는다니까 눈물을 흘리는 거예요. 내가 왜 해온 정성스럽게 해온 음식을 안 먹는가 하고 그 순진한 어린아이가 눈물을 흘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어린아이를 데려다 놓고 제가 레위기 십일 장을 가르쳐줬습니다. 그 어린아이에게 레위기 십일 장을 가르쳐줬어요. 그랬는데 그 어린아이가 그렇게 돼지고기를 많이 먹고 그 가정이 돼지고기를 먹고 부정한 음식을 먹는 어린아이가 초등학교 사 학년이 성령께서 그 마음에 들어가셔서 그걸 감동을 받았어요. 그래 레위기 십일 장을 가르쳐줬더니 그 먹, 안 먹던 돼지고기를 엄마한테 가지고 가서 여호와 증인 어머니한테 가지고 가서 이 고기를 못 먹어요. 안 먹는 고기예요 하고 그렇게 돼지고기를 잘 먹고 많이 먹던 그 어린아이가 돼지고기를 안 먹으니까 그 어머니가 어린아이를 얼마나 내가 세뇌를 시켜서 그렇게 잘 먹고 가족이 잘 먹는 돼지고기를 안 먹느냐고 따지러 나한테 찾아왔어요.
그래서 내가, 아, 당신도 어, 예수를 믿고 나도 예수를 믿고 우리 신앙하는 사람인데 에, 나는 성경의 원칙에 의해서 어, 레위기 십일 장에 있는 부정한 음식을 안 먹어서 돼지고기를 안 먹었는데 참 미안하다고 어, 그러면서 어, 이렇게 가르쳐줬더니 이제 그 다음에 나한테 성경을 좀 배우겠대. 그래서 성경을 한 일주일 배겼는데 선생님, 내가 개종하겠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있던 그 여호와 증인이 내가 뭐 별로 이 교리를 가리키고 내가 잘 가리키지도 못했는데 성령께서 그 마음을 감동하셔서 개종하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날 가져와서 내가 이제 여호와 증인을 떠납니다. 내가 여호와 증인하고 내가 안식일교회로 개종합니다 하면서 여호와 증인의 전통적인 교리 이것을 나한테 갖다 주면서 아, 갖다 버리든지 불태우든지 마음대로 하시면서 이걸 내게다 갖다 줬어요. 그래서 내가 그 전, 그래서 여호와 증인에 대한 교리가 여기에 다 들어있는데 그분이 여호와 증인 교리를, 이 교리책을 나한테 갖다 줘서 내가 지금 몇십 년 동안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에, 적을 이기려면 적을 알려야 돼요. 그래서 무조건 여호와 증인하고 다투고 토론하고 그렇게 해서는 안 되고 여호와 증인의 그 교리가 무엇인지를 알고 우리가 여호와 증인을 대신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우리 교회 교리만 알지 다른 나, 다른 교회 교리를 별로 연구하지 않고 또 여호와 증인 교리를 연구하지 않을 거예요. 그런데 여호와 증인에서 제일 틀린 것이 뭔고 하니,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 땅을 며칠 만에 창조하셨죠? 예? 예?
육 일.
네, 칠 일 만에 창조했죠. 근데 이 여호와 증인에서 이 교리에서는 이 하나님께서 이 땅을 창조한 것이 사만 구천 년이에요. 사만 구천 년이에요. 이건 여기에 딱 나와요. 그래서 이 교리가 멋졌는데, 그래서 그분들이 개종을 했어요. 우리 교회로 큰 회사를 가지고 있는 분인데, 그 어린아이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우리가 부정한 음식을 먹고 안 먹는 거에 대해서 부모한테 얘기를 한 다음에 그 부모가 그 어린아이, 약한 아이가 돼지고기를 그렇게 좋아했는데 돼지고기를 거기서 한 번 나한테 레위기 십일 장을 배웠는데 그 아이가 집에 가서 늘 그 음식을 가렸어요. 그래서 그것을 항의하러 나한테 왔다가 아, 이 여호와 증인이 개종해갖고 이것을 내가 이제 여호와 증인은 내가 떠나겠습니다 하면서 여호와 증인을 믿은 그분이 이 개종을 하면서 나한테 이걸 갖다 준 책이라 내가 여러분들 앞에 증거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토론을 해서 교인을 만드는 것은 그분들이 개종하는 것은 별로 없어요. 우리들의 감화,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들에게 감화를 주고 우리의 모든 생활들의 식생활들의 모든 생활들에 감화를 끼칠 때만이 개종하고 그들이 회심할 수 있다는 것을 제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